네, 안녕하세요. 던컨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7.7장 5절 Strategy for Integration, 그러니까 적분 전략에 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 7장 4절까지는 여러 가지 적분에 대해서 좀 많이 배웠죠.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미분은 뭐 명확합니다. 미분은 어떻게 하는 방법이 명확한데 적분은 한 가지나 한두 가지 딱 정해진 어떤 방법, 틀 이런 것들이 좀 없어 보이죠. 네, 그래서 주어진 함수를 적분할 때는 이제 어떤 방법을 적용해야 되는지 막상 문제를 딱 받았을 때 막막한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절에서는 그런 좀 막막함을 조금이나 좀 덜어보고자 적분을 어떻게 이제 접근할까, 어떤 방식으로 풀어볼까라는 어떤 접근 방법, 전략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앞서 이제 7장에서는 뭐 치환적분, 뭐 부분적분, 그리고 또 7장 4절에서는 부분분수 이런 것도 해봤고, 그 전에는 삼각치환도 해봤었습니다. 자, 이런 좀 되게 여러 가지 접근 방법을 했었는데, 이제 우선은 여기 화면에 보이는 왼쪽에 보이는 빨간 박스에 있는 공식은 일단 다 외운 상태에서 이제 전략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 여기서 나온 1번부터 20번까지의 공식은 이런 적분 전략을 위한 일단 방법이나 전술, 일종의 어떤 전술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선 이 20가지의 공식을 다 외우고도 이 공식을 1차적으로 적용해 보려고 했을 때도 아, 도저히 주어진 문제가 막막해서 못 풀겠다. 그럴 때 이제 전략을 떠올려 봐야 되는데요. 자, 그 전략이 바로 이제 오른편에 있는 네 가지 단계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1번 Simplify the integrand if possible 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뭐 가능하면 피적분 함수를 일단 간단히 한번 고쳐본다. 네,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또는 그 피적분 함수를 이렇게 간단히 막 고치다 보면 예전에 내가 풀어봤던 형태가 가끔 나올 때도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도 심심치 않게 나오니까 우선은 복잡하고 되게 생소한 형태가 아니라 내가 아는 좀 편한 형태로 바꿔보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리고 나서도 뭔가 잘 안 보인다. 그러면 뭔가 치환을 해볼 수 있을까? 좀 복잡한 형태를 어떤 치환 변수로 치환을 해볼 수 있을까라고 접근해 보는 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일단 피적분 함수를 몇 가지 좀 분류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classify the integral according to its form, 형태에 따라서 이제 피적분 함수를 분류를 해본다. 근데 뭐 A번은 trigonometric function, 예, 삼각함수 꼴이냐? 네, 삼각함수 꼴은 일단 저희가 7.7장 2절에서 좀 봤었죠. 아니면 또 뭐 rational function이냐, 유리함수냐. 유리함수는 뭐 부분분수 이런 걸로 한번 접근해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 세 번째는 어떤 integration by parts, 그러니까 부분 적분이 가능해 볼까? 이런 거는 어떤 피적분 함수가 x의 거듭 제곱, 뭐 다항식이라든가 아니면 삼각함수나 뭐 지수함수가 같이 포함되어 있다거나 이런 경우에 좀 부분 적분을 접근해 볼, 부분 적분으로 어떤 시도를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D번 radicals, 이거는 이제 근호가 있는지, 그러니까 어떤 뭐 근호라는 거는 이제 D번의 첫 번째처럼 여기 예, D번의 첫 번째처럼 이런 루트 a제곱, 뭐 루트 x제곱 더하기 a제곱이나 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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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태의 근호가 만약에 있는지를 살펴보면 저희가 왼쪽에 있는 뭐 18번 공식이나 19번, 20번 등등으로 어떤 삼각치환 방법으로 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n승근 루트 이런 거가 나온다고 한다면 요거를 이제 u로 바로 치환해서 이제 접근해 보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봐도 잘 안 된다. 와, 그러면 4번으로 한번 보는데요. 일단 이제 또 다른 어떤 뭐 치환, substitution, 치환 적분을 한번 생각해서 요거 약간 다른 방법으로 치환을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이제 뭐 부분적분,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치환적분, 부분적분 할 수 있는지를 네, 접근해 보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C번은 아까 1번에서와 같이 피적분 함수를 단순한 형태가 아니라 내가 친숙한 좀 그런 형태, 아니면 왼쪽에 나오는 20가지의 적분 공식과 좀 연결된 형태, 그런 형태로 좀 바꿔보는 작업이 이제 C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D번은 뭐 요거는 일단 문제 해결 방법 중에 유명한 뭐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예전에 어떤 풀어봤던 문제하고 약간 연관을 시킬 수 있을까? 네, 뭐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왼쪽에 20가지 공식뿐만 아니라 아, 옛날에 내가 풀어봤던 이런 형태랑 좀 비슷하게 한번 바꿔보거나 안 그러면 형태를 바꿔보거나 뭐 유추를 해보는 그런 방법이 D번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떤 때는 그 뭐 어떤 문제는 여러 가지 방법을 한꺼번에 다 들어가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부분 적분도 해야 되고 치환 적분도 해야 되고 막 삼각치환도 들어가고 뭐 형태도 바꾸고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다 들어가 있는 걸 이제 복합적으로 생각해 봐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한데 사실은 왕도는 없고 결론만 미리 말씀드리면 많이 풀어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네, 죄송하게도. 자, 그러면 요거 생각을 한번 이제 해보시고 위에 이 공식과 왼편에 있는 빨간 박스의 공식과 오른편에 있는 네 가지 뭐 전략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는데, 그런 것들의 전형적인 어떤 형태를 한번 밑에 몇 가지를 나타내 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 가능한 피적분 함수를 간단히 해보아라. 있죠. 그 예가 바로 여기 예가 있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피적분 함수가 나와 있다. 네, 그러면 이대로는 좀 적분하기 힘드니까 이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바꾸면 요거 하나하나는 적분이 가능 수월하죠. 또는 피적분 함수가 시컨트 제곱 세타분의 탄젠트 세타, 이렇게 하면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좀 난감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탄젠트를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로 바꾸고 시컨트 제곱을 역수니까 시컨트 제곱분의 1을 코사인 제곱으로 바꿔서 약분을 하게 되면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되죠. 그러면 이게 배각 공식에 따라서 간단하게 쓸 수 있으니까 이게 적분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좀 눈에 잘 안 띄는 생소한 형태를 바꾸다 보면, 간단하게 바꾸다 보면 적분이 좀 가능해 보이는 형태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단순화 해보자 그런 형태고요. 그리고 여기 오른편에 있는 sin x 더하기 cosine x 제곱도 유사한 형태입니다. 이대로 두면 적분이 불가능한데 일단 전개 제곱, 완전 이 제곱을 전개를 보면 sin 제곱과 cosine 제곱이 이렇게 나오죠. 그게 1이 되고 나머지는 2 sin 세타, cosine 세타 나오는데 이 경우는 바로 sin 2세타로 되니까 좀 더, 예, 이 경우는 이렇게 적분이 가능할 수 있죠. 더하기 sin 2x 그러면 예, 쉽게 적분이 되죠. 자, 일단 뭐 좀 더 가능한 형태로 단순화 해본다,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또 왼편에 이 예를 보면 1 빼기 코사인 x분의 1, 이것도 그냥 이대로 보면은 되게 막막한데, 예, 요거를 <clears throat> 분모 분자에 1 더하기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분모는 사인 제곱이 되고 분자는 1 더하기 코사인 x가 나오죠. 자, 그러면 요거를 요 형태까지가 좀 더 단순한데 오히려 이 형태는 더 복잡할 수도 있으나 이게 어떤 예라고 하면 바로 C번 이겁니다. 그러니까 피적분 함수를 조작해서 좀 복잡하더라도 왼쪽에 있는 20가지 적분 공식을 쓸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바꾼 겁니다. 예. 그러니까 sin x 제곱분의 1을 시컨, 코시컨트 제곱 x가 되고, 그리고 나머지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코시컨트는 이제 마이너스 코탄젠트 x가 바로 적분이 되죠. 그렇게 되고 오른편에 있는 sin 제곱 x분의 코사인 x는 요거는 치환 적분이 떠오릅니다. 네. 예를 들어 sin x를 u라고 치환하면 du는 코사인 x dx 이 형태가 나오죠. 네, 이런 식으로 치환적분, 이 부분은 이렇게 u라고 치환하고 이 부분은 바로 적분이 바로 가능하죠. 마이너스 코탄젠트 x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위에 20가지 적분 공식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또는 치환적분을 할 수 있는 형태로 무조건 단순하게 바꾸는 것보다는 공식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 형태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 라는 걸 보여주는 예이시고요. 그리고 요 오른쪽에 얘는 탄젠트 제곱 세컨트 제곱인데, 예, 요대로 놔두면은 이것도 막막하긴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위에 예 중에 공식 중에 11번의 예가 있습니다. 시컨트 제곱 x, 그리고 또 7장 4절에서 시컨트 세제곱 x도 구해봤었죠. 그러니까 좀 가능하면 모두 시컨트로 다 바꿔서 표현을 한 겁니다. 지금 여기서는 탄젠트, 이걸 다시 한번 써보면 탄젠트 제곱 x 대신에 시컨트 제곱 x 빼기 1, 그러니까 탄젠트 제곱 x랑 똑같죠. 게다가 시컨트 x 이런 식으로 바꾸면 지금 이렇게 전개하면 시컨트 세제곱, 여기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시컨트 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바꾸면 우리가 시컨트 x 적분은 공식 알고 있고 시컨트 세제곱도 저희가 알고 있으니까 저희가 좀 알고 있는 공식을 적용할 수 있는 형태로 변경해 본다. 그러니까 manipulate 이 범주에 속하는 방법입니다. 네, 그리고 좀 전에 11번 시컨트 x 공식을 외워봤는데요. 7장 4절에 저희가 이것도 한번 했었죠. 시컨트 세제곱 x 적분 한번 이것도 외워주시면 되게 좋습니다. 2분의 시컨트 x 탄젠트 x 더하기 2분의 1에 ln 시컨트 x 더하기 탄젠트 x 더하기 c. 자, 이제 몇 가지 예제를 통해서 위의 전략들을 어떻게 적용할지 한번 실제로 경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예제 1번. 예제 1번 같은 경우는 피적분 함수가 바로 적분이 된 형태가 아니죠. 그러니까 되게 어떻게 해야 될지 생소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나한테 좀 익숙한 형태로 바꿔보자. 그러면 어떻게 바꾸냐? 뭐 여러 가지, 여기는 탄젠트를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다 바꾼 다음에 어떻게 해보는 방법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코사인 6제곱분의 사인 세제곱 이런 식으로 바꿔서 코사인 6제곱분의 지금 1 빼기 사인 제곱이니까 1 빼기 코사인 제곱에 이 사인 하나가 더 있죠. 이런 식으로 바꿔서 치환적분, 그러니까 u는 코사인 x라 두고 예, du는 마이너스 sin x dx, 그러니까 sin x dx가 이렇게 나타나죠. 그리고 이 부분은 u만으로 다 표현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치환을 해도 되고, 또는 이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요. 자, 또는 이것 말고 이런 식으로 탄젠트 세제곱 x에 코사인이니까 시컨트 세제곱 x 이런 식으로 바꿔도 됩니다. 그러면 지금 탄젠트 하나, 시컨트 하나를 빼고 남는 거는 탄젠트 두 개, 시컨트 두 개가 이렇게 남죠. 그러면 탄젠트 x, 시컨트 x가 뭐였냐면 시컨트 x의 미분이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치환을 하면 du는 시컨트 x, 탄젠트 x, dx 이 형태가 나타나죠. 그래서 요 탄젠트는 탄젠트 제곱 x는 또 마찬가지로 시컨트 제곱 x 빼기 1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탄젠트 x, 시컨트 x dx니까 지금 여기가 u, u, 여기가 du 이렇게 되죠. 그러면 u제곱 빼기 1에 u제곱에 du 이런 식으로 u 4제곱, u제곱 예, 단순하게 적분이 가능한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자, 5분의 1의 u의 5제곱이니까 u의 5제곱 빼기 3분의 1의 u의 세제곱이니까 u의 세제곱 적분상수 이렇게 적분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오른편에 예제 2번 한번 보시면 사인 루트 x니까 이것도 바로 적분 힘들죠. 그러니까 좀 루트 x를 u로 바꿔본다. 그럼 사인 u 하면 그거는 적분이 수월하니까 이런 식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냐? 양변을 한번 제곱해 보면 x제곱은 x는 u제곱이 되겠죠. 예, 되고 또 dx는 2u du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적분이 어떻게 변하나요? sin 루트 x 대신에 u가 되고, 자, dx 대신에 2u du니까 2u 곱하기 du 이런 식으로 되죠. 그러면 요거는 많이 해본 것 같이 마이너스 코사인 u의 적분이 사인 u니까 자, 부분 적분이 가능합니다. 2를 두고 마이너스 요거랑 요거랑 곱한 거, 그 다음에 빼기 되는데 마이너스가 또 있죠, 여기. 자, 빼기 빼기 더하기 코사인 u가 되고 앞에 게 이번에 미분해서 2를 곱하는 거죠. Du. 그럼 마이너스 2u의 코사인 u에 코사인을 적분하면 사인이죠. 더하기 2 사인 u 적분상수. 그러니까 u가 이제 루트 x니까 마이너스 2 루트 x 코사인 루트 x 2 sin 루트 x 더하기 c 이렇게 적분이 되죠. 자, 다음으로 3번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3번. 자, 3번은 유리함수네요. 이제 앞에서 7장 4절에서 본 것 같이 유리함수니까 뭔가 부분 분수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피적분 함수의 분모 차수는 3차고 분자는 5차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분자의 차수를 낮춰야 되니까 우선은 나눗셈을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x세제곱, 3x제곱, 10x랑 더하기 1 이걸 나눠 보겠습니다. 그러면 x제곱을 하면 x 5제곱, x 4제곱, 세제곱 이런 식으로 되네요. 그러면 없어지고 남는 건 3x 4제곱 더하기 10x 세제곱 더하기 1이 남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엔 3x 하면 되네요. 3x 4제곱 맞나요? 네, 맞죠? 그 다음에 3x 4제곱 더하기 빼기 9x의 세제곱 빼기 30, 30x의 제곱 이렇게 되네요. 없어지고 그러면 남는 건 19x의 세제곱 더하기 30x의 제곱 더하기 1, 19가 되고요. 세제곱 마이너스 3, 1, 3, 3, 3, 9, 27, 57x의 제곱 그리고 빼기 190x 이렇게 되네요. 자, 없어지고 남는 거는 87x의 제곱 더하기 190x 더하기 1이 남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여기 피적분 함수라는 것이 x세제곱 빼기 3x제곱 빼기 10x분의 x5제곱 더하기 1이라는 것은 x제곱 3x 더하기 19가 요거를 인수분해할 수 있겠네요. 이 부분을 분모를 x를 빼면 3x 빼기 10 이렇게 되고 2, 5, 10이니까 x 더하기 2, x 빼기 5 이런 식으로 되네요. 그러면 x 더하기 2, x 빼기 5분의 나머지 여기가 올라가죠. 87x제곱 더하기 190x 더하기 1 이런 식이 되고, 요 부분은 다시 이렇게 되겠죠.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9는 그대로 있고, 여기 x, x 더하기 1, x 빼기 5, x, x 더하기 x 빼기 5 해서 다 1차니까 상수, 상수, 상수 해서 요 상수 a, b, c를 찾은 다음에 나머지 요 부분을 적분하는 건 어렵지 않게 되죠. 그러니까 좀 여기 숫자가 좀 190, 87로 크긴 한데 어쨌건 이 부분을 잘 통분을 해서 87, 191 계수 비교를 하면 ABC를 충분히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접근 한번 해보고요. 자, 그럼 다음에 4번. 4번 같은 경우는 ln도 자연로그도 적분이 쉽지 않은데 게다가 루트 안에 들어가 있고 또 분모에 또 내려가 있네요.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요? 우선 이제 lnx를 u라고 한번 치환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뭐 루트 u 정도는 어떻게 해볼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요거를 양변에 적분하면 x분의 1 dx는 du가 되죠. 자, 지금 x분의 1 dx, x분의 1 dx 여기 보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나요? 요거에 루트 lnx니까 lnx 루트 u가 남고 x분의 1 dx는 du죠. 그러면 이건 저희가 잘 알고 있다시피 2루트 u 더하기 c가 됩니다. 참고로 요것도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루트 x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2루트 x분의 1이 됩니다. 자, 그렇죠? 반대로 2루트 x분의 1을 적분하면 루트 x 더하기 c가 됩니다. 자, 요거를 간단하게 외우고 계시면 이 경우도 굉장히 빨리 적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2 루트 u 대신에 lnx를 넣고 c 이렇게 적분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다음 또 5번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5번. 자, 이 경우는 되게 바로 적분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좀 약간 변형을 해보면 뭔가 눈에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루트 1 더하기 x분의 루트 1 빼기 x로 한번 이렇게 변형을 해보고, 그러고 나서 분모 분자에 루트 1 빼기 x를 한번 이렇게 곱해보죠.
그러면 분자는 1 빼기 x가 될 거고 분모는 1 빼기 x 제곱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를 살짝 루트 1 빼기 x제곱 요거 어디서 많이 본 형태죠. 이 형태를 만들어 보려고 지금 분모 분자에 이렇게 이 루트 1 빼기 x를 곱한 겁니다. 1 빼기 x제곱분의 1 dx와 루트 1 빼기 x제곱분의 x dx 이렇게 나눌 수 있고, 이 부분은 공식이 있었죠. 위에 다시 한번, 그래서 공식을 외우기를 추천드립니다. 어디 있었냐면 지금 18번 공식, 18번 공식 a 대신에 1이 들어간 형태죠. 그러면 아크사인입니다. 아크사인이고요. 그러니까 요 부분은 아크사인 x로 적분이 되고, 그리고 요 부분은 좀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1 빼기 x제곱을 치환적분하면 되긴 하는데 한번 해보죠. 네. 자, 요 부분만 따로 여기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루트 1 빼기 x제곱분의 x dx를 하면 x제곱을 u로 치환하면 마이너스 2x du는, dx는 du가 돼서 지금 xdu 이 형태가 이렇게 보여서 예, 가능합니다. 그러면 루트 u가 되고 xdu는 xdx는 마이너스 2분의 1 du죠. 그러니까 2분의 1 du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아까 이거 외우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있습니다. 요거 외워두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바로 적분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루트 u 더하기 c가 되죠. 자, 원래 u가 뭐였나요? 마이너스 루트 u가 1 빼기 x제곱이죠. 네, 이렇게 됐습니다. 적분이 됐네요. 그럼 돌아가서 이 부분을 적분했죠. 근데 마이너스가 붙어있고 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루트 1 빼기 x제곱분의 c 이런 식으로 적분이 마무리가 됩니다.